안녕하세요, 제주다오입니다. 오늘은 제가 동료를 이렇게 지금 울추공을 갔거든요. 그런 기념에 지금 핫타임이고 하니까 어, 일단은 제가 층수를 한번 도전을 해볼게요. 일단 한 개씩만 써볼게요. 아까우니까. 일단 저는 이거 폐광 돌 때는 이렇게 쓰고 있고요. 어, 타검 넣는 게 이제 후반에 좀 약간 딜적인 면을 챙길 수 있어서 강철 대신 타검으로 넣습니다. 웬만하면은 이게 신속에 다 원컷 나는데 이제 후반에 이제 속성 안 좋고 해버리면은 그 딜을 못 받아가지고, 그래서 타검을 이제 넣어서 이제 후반에 좀 딜을 보충하는 그런 겁니다. 음. 이게 보니까 어 지금 칠십칠 층이잖아요. 그러니까 제가 볼 땐 어 잠깐만요. 칠십팔 층, 칠십육 층하고 칠십오 층까지는 똑같은 것 같아요. 이게 강화석을 보면은 딱 비교가 돼요. 일단 칠십팔 층도 뚫어, 어, 여기서 좀 막히네요. 그리고 칠십칠 층부터 칠십팔 층까지는 강화석이 이게 똑같아요. 보니까. 어, 이게 칠십팔 층부터는 확실히 이게 딜이 안 들어가네요. 몹들이 피가 빡, 빵빵해요. 이게 속성도 안 좋게 뜬 것도 있는데 이런 데서 사냥하면은 불리하다. 이게 더 올라가려고 했는데 어, 여기서 막혀버리네요. 지금 보시면 이게 그 시간초하고 몹스 해골 모양하고 이게 웬만하면 동일하게 가야 깨거든요. 근데 이거는 못 깰 것 같네요. 어, 보스도 못 갔는데? 잠시만요. 좀 추공으로 좀 뚫어볼게요. 제발 속성, 아, 안 좋다. 물 나와야 좋거든요, 저 스킬 트리로는. 근데 바람도 뭐 그닥 나쁘진 않아요. 일단은 자동으로 돌려야 되니까.
어, 못 깨겠는데? 이게 좀 남아야 되거든요. 어, 이상한 것 떴어. 어, 깨겠다. 제발 블리자드 한번 써줘. 그렇지, 깼다. 어, 칠십구 층 오 구역 도전. 물 따라. 아, 아, 망했다. 여기도 보, 오, 칠십구 층부터는 좀 변하네요. 이게 보니까. 이 강화석 보니까 조금 더 얻는 것 같아요. 삼천이백 개죠. 아까는 삼천 개였는데. 어, 아, 런 하고 싶은데 여기는 던전을 런하면 손해라서 그냥 일단 할게요. 다음은 안 올라가고 원래는 팔십 층까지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지금 한 개로는 못 가네요. 딜이 너무 부족합니다. 딱 몸만 다 잡을 수준이네요. 그리고 폐광 돌 때는 이거 추공 가면은 엄청 손해봅니다. 그리고 저는 핫타임이라서 더 손해보고 있고 해서. 어, 깼네? 뭐야? 오, 신화 떴어! 아, 세 개 돌릴걸. 후회하고 있죠? 괜찮아요. 팔십 층도 가볼까? 하나만 써볼게요. 아, 땅 걸렸다. 이거는 절대 못 깨요. 지금 제 속성에 땅 걸리면 진짜 거의 반, 반딜이라서 완전히 못 깹니다. 여기, 오늘 여기까지 하고 제가 원래 돌던 층으로 돌겠습니다. 보니까 지-, 지금 칠십칠 층까지는 돌 수 있을 것 같아요. 지금 좀 손해를 보면서 찍고 있긴 한데 제가 던전을 이게 핫타임밖에 안 도니까 지금 아니면 못 찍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남깁니다. 여긴 강화석이 보니까 아, 못 봤다. 너무 빨리 지나갔어요. 아, 또 빨리 지나갔다. 삼천이백 개 똑같네요. 칠십구, 팔십은 똑같네요. 그럼 원래 돌던 곳에서 추경으로 바꾸, 아, 추경으로 바꾸고 칠십칠 층 돌거든요. 이게 선 가감에 이제 세 개 뚫고 여기가 저의 이제 제일 최적화 사냥터인 것 같아요. 구천백 개 거의 그러면 한 번에 삼천 개니까 아까 같은 삼천삼백, 이백 개면 구천육백 개 정도. 그게 이제 아까 한 칠십구, 팔십 층 때 칠십칠하고 칠십팔은 똑같거든요. 이게 제가 이게 아까 테스트 해보니까. 근데 칠십칠하고 칠십팔 층 차이가 되게 커요. 피통을 보니까. 이게 속성 때문일 수도 있는데 그냥 굳이 똑같다면은 아마 큰 차이는 안 나는데 여기 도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요. 아, 수고하셨습니다.